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분양가 시세 구십 퍼센트, 무주택자 절망과 고가 아파트 기준이 십오억으로 바뀔 수 있다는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 시세를 구십 퍼센트로 맞춘다는 내용은 이미 어제 발표가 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나오자마자 무주택자들이 굉장히 반발하고 나섰죠. 그래서 어떤 내용인가를 보니까 분양가 시세 구십 퍼센트, 공급 확대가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한 부분은 이사 대책이 폭망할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양가 시세 구십 퍼센트까지 에이치유지죠. 주택보증을 맞춘다는 얘기는 아마 헤지성 정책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헤지라는 거는 에이치이디지이, 헤지라는 것은 반대급부를 노리는 겁니다. 한쪽이 실패하게 되면은 그 반대편에 있는 것에서 이익을 챙겨서 상쇄시킨다는 내용이죠. 손실을 상쇄시킨다는 내용이 헤지인데, 그래서 이게 대표적인 헤지 공, 행치, 헤지 정책이다. 공약이 아니고 헤지 정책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 대책은 어차피 보여주기식 정책이라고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렸죠. 단 일채도 안 나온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이 일채도 공급되지 않는 이사 대책의 폭망을 무엇으로 상쇄하느냐? 분양가 시세 구십 퍼센트로 맞춘다는 내용으로 상쇄시킨다는 건데, 이게 이제 무주택자들이 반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기존의 청약을 통해서 당첨이 되면은 반값에 살 수가 있었습니다. 시세 반값. 그런데 이제 그 반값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지금 이제 허탈감이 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밑에서 보니까 수익성 개선, 공급 확대 전망이 될 거라고 지금 분양가 높아지면은 정부에서 얘기하는 거고, 근데 여기는 서울, 과천, 하남 등 분양가 상한제 지역은 제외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양가 상승에 대한 청약 기다려, 기다려 무주택자들이 반발하고 있는 내용인데, 서울, 과천, 하남은 저는 구십 퍼센트까지는 되진 않을 것 같고, 어, 명목적으로 구십 퍼센트까지 뭐 팔십오 퍼센트까지 맞춘다 그러면은 또 여기서 또 난리 나겠죠. 그래서 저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끌어올릴 가능성이 한 구십구 퍼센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시세 대비 거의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래서 당첨이 되면은 거의 반값에 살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분양가 사회, 상한가 제, 상한가 지역은 제외를 하더라도 그 분양가 상한제 지역은 저는 기본적으로 팔십 퍼센트까지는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로또 당첨이라는 그 말들, 최근에 만들어진 이 신조어들은 사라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고가 아파트 기준이 십오억이 된다. 이게 십오억이 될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분양가 시세를 구십 퍼센트 맞춤으로 해서 고가 아파트 기준은 반드시 십오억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 왜 그러냐면은 청약을 기다려온 무주택자들의 피해가 있죠 라는 지적이 높지만, 투기 과열지구에서는 분양가가 구억 이상이면은 중도금 대출이 안 되죠. 그리고 가장 큰 내용이 뭐냐 그러면은 고가 아파트 구억 이상의 아파트는요, 어, 공공분양이 안 됩니다. 공공분양이. 그래서 신혼부부 있죠. 신혼부부 특공이라고 하는 이 공급이 물량이 나올 수가 없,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같은 경우는 가점이 육십 점을 넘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서울이라든가 수도권, 부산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가점 육십 점, 그럼 청약기간 십 년 채우고 아이 두 명 정도 낳고 그리고 부모님 공양하면서 모시고 살아야지 육십 점을 맞출 수가 있는데, 사실 이십 대, 삼십 대 같은 경우는 청약을 통해서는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어, 신혼부부 특별, 특별 공급이라든가 추첨제 외에는, 추첨제죠. 추첨제 외에는 당첨될 가능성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이공삼공 세대들한테 기회를 줄 수 있는 방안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고가 아파트 기준이 현재 구억으로 되어 있는 것을 십오억으로 올려놔야 돼요. 지금 구십 퍼센트까지 맞춘다 그러면은 웬만한 아파트들은 십억은 다 넘어가겠죠. 어떤 단지 같은 경우는 입지 좋은 아파트 역세권 삼십오, 삼백오십 미터 이내에 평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십억이 넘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의 부산하고 서울하고 수도권의 역세권 삼백오십 미터 이내에 입지 좋은 아파트들은 이제 십오억으로 달려가는 일만 남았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 원인들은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데 다 연계가 되었습니다. 앞전에 이사 대책하고 분양가 구십 퍼센트까지 올려준다는 내용은 연계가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따로따로 보는데 이게 따로따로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헤지 정책이라고 그랬죠. 하나의 정책이 잘못되면은 나머지 정책으로 인해서 상쇄를 시키는 정책이기 때문에 분양가 구십 퍼센트 맞춘다는 것들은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이 정책들을 보시면 공급 쇼크라고 하던 부동산 대책이 있죠. 이사 정책입니다. 이사 부동산 정책은 굉장히 뭐 팔십삼만 가구, 뭐 팔십삼만에서 팔십오만 가구라고 자신들이 추생, 추정치를 만들어서 야심차게 발표를 했습니다. 굉장히 자신감을 갖고 발표를 했었는데 이것이 역대급 공급이라고 그냥 자화자찬을 하면서 큰 소리를 엄청 쳤죠. 그런데 공공주도의 개발이 일 호라고 하는 서울역 인근 동자동 쪽방촌 고층 아파트 단지를 조성하겠다고 했다. 근데 이 조성하겠다고 하는 것들이 여기 있는 토지 등 소유자, 예, 재산권 내놔라, 소유권 내놔라고 하는 바람에 이 공공주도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공공주도가 되려면은 택지를 조성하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소유권을 일단은 가져와야 되겠죠. 네, 그래서 그것이 공공주도가 되는데 이 소유권을 가지지 못하면 민간주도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 발표의 계획과는 달리 이 지주작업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지주작업이 반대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해당 지역의 토지 건물 소유주들이 반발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반발에 나서가지고 지금 이것은 이제 일 호는 이제 물건 나갔습니다. 물건은 완전히 물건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는 공급 대책이 나올 수 있는 방안 자체가 없다 보니까 이제 <laughs> 나머지는 울며 겨자 먹기로 뭐 에이치유지 보증을 구십 퍼센트까지 해준다, 시세에 맞춘다는 내용이 된 거죠. 그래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 그러면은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이사 대책의 후면 그리고 분양가 구십 퍼센트 맞춘다는 그 후면에는 무엇이 문제가 있느냐. 아파트 값이 내려가지 않고 계속적으로 올라간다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 문제의 가장 큰 발단과 원동력은 무엇이냐 하면은 정부가 진단하는 투기꾼들이 만들어 놓은 시세가 아니에요. 고용쇼크 대책을 지금 오늘도 발표를 했습니다. 그 재정 일자리 구십 개 만든다고 합니다. 구십만 개 만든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것 때문에 아파트 가격이 오르는 거예요. 근데 정부는 이거 모르는 겁니다. 구십만 개 일자리를 만드는데 이거를 어떻게 만든다 합니까? 정부가 돈을 찍어서 만든다는 겁니다. 구십만 개 자리를. 그러니까 화폐공사에서, 한국은행 화폐공사에서 이십사 시간 공장 풀로 돈 벌려가지고 화폐를 찍는다는 얘기예요. 이 화폐를 이렇게 찍어갖고 구십만 개 일자리를 만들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요? 아파트 가격이 내려갑니까? 올라갑니까? 여러분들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정도에 머리 아이큐 삼십이면 다 알죠? 화폐가 공급이 늘어난다는 얘기죠. 엠투가 늘어난다는 얘기죠. 화폐를 계속 찍어낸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파트가 내려갑니까? 올라갑니까? 이게 지금 이천십칠 년도부터 십육 년도부터 십칠 년도부터 지금 계속 현재까지 했던 정책의 경제정책의 패턴입니다. 돈 찍어서 계속 하는 거 있는 거예요. 돈 찍어서. 화폐 공급이 늘어난 겁니다. 화폐 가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화폐 가치가 당연히 하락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실물 자산의 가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에서 가장 실물 자체의 가치가 민감한 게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구정이 지나죠. 아, 구정이다. 지금 이제 설날이 지나죠. 구정이 지나게 되면은 제가 작년에도 계속 언급했죠. 예언을 드렸죠. 구정 이후에 아파트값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지금 이렇게 정부에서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예. 돈 찍어낸다 지금 공표를 또 했어요. 구십만 개. 구십만 개가 애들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그래서 저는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또 지금 이사 대책 직후죠. 그래서 추석 전 바로 일주일입니다. 아, 설날 전 바로 일주일입니다. 이사 대책이 발표된 게 사람들 지금 집 보러 다닌다고 난리입니다, 지금. 난리예요. 왜? 어떻게 될지 뻔하니까 지금 일자리 만든다고 구십 개 만든다고 구십만 개 만든다고 돈 찍어내기 지금 바쁘다는 거예요.
이거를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사 대책이 이거 실패한다. 제가 한 채도 안 난다 다 말씀드렸고, 어? 어떻게 된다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타깝게도 지금 대한민국의 시장이 홍콩 시장으로 가는 것이 아닌가, 주택시장이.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좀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그러면 다음 세대가 엄청나게 희생을 강요받게 되겠죠. 홍콩 아파트 보니까 십이 평짜리 일반 사람들이 사는 아파트예요. 고급 아파트도 아닙니다. 열두 평짜리가 분양가가 이십오억이 되는 거예요. 이십오억. 이게 홍콩이에요. 현실이에요. 홍콩. 여러분들의 자녀 세대가 열두 평짜리 방 한 칸 있는 화장실 하나 있는 이 쪽방 같은 아파트에 이십오억을 주고 산다고 하면은 얼마나 부모된 입장으로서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러니까 도쿄 보니까 우리가 일본과 도쿄, 일본하고 일본 도쿄와 홍콩과 같은 시장으로 가게 되면은 정말 절, 절망적입니다. 우리가 주거복지라는 이 차원에서는 그 시간 시간마다 적정한 공급을 계속 이루어줘야 되는데 지금 십육 년도부터 현재까지 공급이 전부 다 delay가 되고 있습니다. Delay가. 그리고 돈은 또 계속 찍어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쿄 긴자 십사억 육천만 원인데 신주쿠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십팔 년도 기사입니다. 이천 년도에는 신주쿠 같은 데는 도쿄 뭐 마찬가지고 긴자 같은 데는 이미 십칠억 원을 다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시장이 우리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보니까 무슨 고급 아파트 보니까 육백억 원이에요. 육백억 원. 매매가가 육백억. 일본에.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또 고급 아파트 보시니까 뭐 신주쿠입니다. 이게 신주쿠 뭐 이 미야자 뭐 하여튼 그쪽 지구 거긴데 여기 아파트가 한 칸이에요. 월세가 오백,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월세 한 칸이. 도쿄 말고 뭐 미국, 영국이 또 많이 비싸죠. 원국, 영국 같은 경우에는 주세를 받죠. 그리고 맨하탄 같은 데도 오천오백만 원까지 안 합니다. 뭐 천에서 이천 정도 이렇게 뭐 한 스무 평 정도가 그 정도 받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한 달 월세가 지금 오천오백 받고 있는 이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안타깝다. 그래서 보니까 이미 대구의 수성동은 이미 반응을 하고 있죠. 십칠억이 됐습니다. 국평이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칠억 원이 되고 있다. 돌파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상황들이 자꾸 지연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안타깝고 여기서는 정부가 할 수 있는 게 저는 한 가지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규제를 어느 정도 풀 수밖에 없는데 이것도 규제도 빨리 풀어야 돼요. 계속 delay 시키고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이렇게 되면은 이 상황들이 대한민국 상황들이 홍콩이나 일본식으로 가게 되면은 다음 세대에 받는 치명적인 희생양이 우리가 만들어주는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분양가 시세 구십 퍼센트 맞추는데 이거는 또 다른 한편으로는 무주택자들한테 사망 선고를 내리는 것이다. 그래서 반값 아파트, 반값 아파트, 로또 아파트는 없어지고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공공분양, 신혼부부 특공, 특공이라든가 뭐 다자녀 특공, 그리고 노부모 공양 특공이라는 것들을 맞추기 위해서는 하나밖에 없죠. 고가 아파트 기준이 구억인데 십오억으로 올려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취득세 같은 경우는 고가 아파트가 삼, 구억을 중심으로 해서 삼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십오억으로 넘어가서 취득세도 여기서부터 삼 퍼센트로 아마 계산이 될 것 같고, 모든 지금 세금에 대한 기준들이 다 상향 평준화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시가 오십억짜리도 한 채가 있다 그러면은 앞으로는 크게 이렇게 막 뭐 보유세라든가 이런 영향을 크게 받지는 않을 것 같아요. 거기에 따라서 공급만 이루어지면 됩니다. 공급이 자연스럽게 조절만 해주면 되는데 이 공급에 대한 조절 기능 자체가 완전히 붕괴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이 주택을 상황, 생각하는 부분들이 아, 조금 좀 암울하다는 부분들이 큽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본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거기는 뭐 유라시아라든가 동아시아의 그, 어, 판, 단층이라고 하죠. 거기서 활성 단층이라기 때문에 고층 아파트에 대한 기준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평가가. 거기 땅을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래서 땅값이 뭐 한 평에 평당 십칠억 하죠. 지진이 나면 아무래도 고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맨션 이런 것들이 먼저 붕괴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되고, 홍콩 같은 경우는 홍콩대로의 사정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대로의 사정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자꾸 비교를 하시면 안 돼요. 일본이 어떻게 되고 홍콩이 어떻게 되고 미국이 어떻게 되고 뭐, 예? 베트남이 어떻게 되고 그 비교하지 마시, 말으시라는 얘기입니다. 한국은 전통적으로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부동산이 성장하고 완급 조절이 되는 상황들이 계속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특수성을, 한국 내외의 특수성을 잘 이해를 하시고 그렇게 해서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